한희경 김작가의 웨더살롱, 날씨 예보가 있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고요. 이 부에서는 기상캐스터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그 최근에 경기도 꿈의 학교, 경기도에서, 경기도 교육청에서 하는 꿈의 학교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꿈의 학교 동탄 방송체험학교에서 방송 작가 과정 강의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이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기상캐스터가 꿈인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희경 씨 원래 꿈이 캐스터였어요?
뭐 특정 직업을 꿈꾼 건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그냥 뭐 기자라든지 아나운서, 캐스터 뭐 이런 쪽의 언론 쪽 이런 쪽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은 항상 있었어요.
응. 어, 어, 그런 거 하고 싶었어? 응. 오, 그렇구나.
근데 뭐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직접 도전하는 것은 좀 다른 얘기잖아요.
응.
사실 저가 이렇게 마음먹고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그렇지. 어, 진짜 너무 궁금해.
음, 대학교 사 학년 때였는데 누구나 대학교 사 학년 때는 고민이 많죠.
왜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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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모든 게 막연하고 졸업은 해야 되는데 뭐 할지 걱정이고 취업은 어떻게 할까 딱 걱정이 많은 그 시기였는데
그럼, 음. 그래, 또 우리처럼 지방에서 올라온 애들은 또 고민이 또 더 많아요.
더 많어.
또 잡혀갈까 봐.
아니면 내려가야 될까 봐.
그러니까.
저 역시 그랬죠, 뭐.
음,
그날도 이제 사 학년 일 학기 후반쯤이었을 거야.
음, 음,
점심 먹고 친구랑 이 잔디밭에 앉아서 진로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중에 신방과에 제 고향 선배 중에 한 분이 다니고 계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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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화가 왔어, 중간에. 그래가지고, 어, 어, 오빠 이랬더니, 어, 오빠야, 오빠가, 어, 희경아, 니 지금 뭐하노?
음. 오빠가, 어.
이러는.
아, 오빠, 나 지금 잔디밭에 있어.
아니, 그런 사이가 아니야, 언니야.
오빠?
어.
<laughs> 이건 사회 아니야?
어, 지, 지금 잔디밭에 있는데요.
형, 이, 형이야, 형.
어, <laughs> 아무 감정, 잔디밭에 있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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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말했더니, 너 별거 없으면 와서 자기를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뭔데요? 그랬더니, 뭐 신방과 과제로 이렇게 무슨 학교에 대한 홍보물을 영상을 만드는 게 어떤 숙제였는데, 좀 큰 프로젝트였는데, 그 진행을 할 만한 애가 너무 아파서 지금 못 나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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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스튜디오는 거기가 비어져 있고, 오늘 이거를 작업하지 않으면 우리는 뻥크가 난다.
어, 응, 응.
그래서 갑자기 생각해봤는데 네 성격이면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어머, 그래서 일일 엠씨 발탁된 거야?
어, 나는 전혀 그거랑 상관이 없는 아이였는데, 그래가지고, 어, 그래요?
어, 그렇지. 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일단 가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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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봤는데, 그 당시 언니 보챙이라고 알아요?
그게 뭐야?
보챙이라고 중국의 교환학생인가?
어.
뭐 보챙과 누구요? 브루노 해가지고 알겠지 언니 외국인 그러니까 보챙은 중국이었고 브루노는 외국 프랑스인가 뭐 이런 애인데 그 예전에 그 예능 프로에서 나와가지고 되게 유명해진 애들이 있어요.
어, 브루노는, 어, 브루노는 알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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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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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음. 걔네 뭐- 그 어학당 다니던 친구들 아니었어요?
맞아요. 걔가 우리 학교 어학당을 다녔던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친구를 그때 걔가 유명했어가지고 그 친구를 인터뷰하는 그런 내용을 스튜디오에서 찍는 거였어요.
어.
그래서 그날 처음 큐카드라는 걸 받아보고 뭐 이런 내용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뭐 경험도 없고 즉석에서 이렇게 하게 된 거잖아요.
아, 음,
그래서 둘이 앉아가지고 뭐, 뭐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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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식의 질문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언니.
음,
그 상황이 너무 재밌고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는 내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음,
근데 한 번의 재밌는 기억으로 찰나가 남았는데 조금 몇 달 지나서 그거를 이제 신방과에서 평, 품평회를 했을 거 아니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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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그 신방과 그 교수님이 표재순 교수님이라고 팔팔 올림픽을 디렉팅했던 그분이신 거야.
응.
그래서 그분이 이 학생은 누군가?
오,
이러신 거예요.
어, 진짜?
음, 그래서 아, 저 정외과 다니는 다른 한데요.
어, 어,
어, 우리 이, 이말 저말 해갖고 걔가 한번 도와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어, 괜찮네. 요렇게 하신 거예요.
어, 진짜?
근데 어, 정말 엄청 잘했네. 이런 것도 아니고 어, 저 친구 괜찮네.
어, 어, 괜찮네.
이 말이었는데 저한테는 그 얘기를 전해들은 저한테는 넌 꼭 방송을 해야 돼.
응.
막 이런 식으로 들리는 거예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그래서 그때 이거다.
어, 어, 이거다.
내가 갈 길은 이곳이다 하면서 방송 아카데미를 알아보기 시작하면서 이 학기 때 등록을 하고 도전을 하게 된 거였죠.
어, 어. 음. 아, 그렇구나. 이야, 참.
음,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그래, 뜻이 있었네. 음.
음,
기상캐스터 시험을 봤을 거 아니에요. 우리 공채 일기잖아. 자랑스러운 케이비에스 공채 일기 기상캐스터.
공채일기죠. 어, 그치.
특채가 아닌 공채.
공채일기죠. 음, 떡 붙었죠.
음, 공채 일기. 자, 음. 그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나요?
근데
시험은?
일단 서류 심사가 있어요.
음, 음, 음.
여기에는 이력서, 자기소개서는 물론이고 프로필 사진을 첨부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프로필 사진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치. 음, 음,
무조건 예쁘고 무조건 잘 나온 것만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실제와 갭이 너무 크면 실제 만나봤을 때의 그 실망감 그런 것 때문에.
음. 그래. 그래서 내가 요즘 살 빼고 있잖아. 내 프로필 사진 너무 날씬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게 오히려 나중에는 해를 끼칠 수가 있습니다.
응, 응,
뽀샵도 자기의 단점을 살짝 보완한 정도의 어느 정도의 그 프로필 사진이 좋은 거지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변형돼 있는 그런 프로필 사진은 오히려 못 하고요.
응, 응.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요즘 방송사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동영상을 첨부하라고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짧게 자기가 방송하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캐스팅하는 모습에 대해서 어, 제작을 해서 그거를 첨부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 음,
음.
음. 아, 그래. 우리 소개팅 할 때 생각난다. 너무 기대하고 가면 실망도 크잖아?
그래, 무슨 조지 클루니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동영상 첨부해. 그래.
그래서 내가 조지 클루니 나온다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조지 클루니?
어.
이러면서 갔어. 그러니까 딱 봤는데 짝 약간 그 느낌이 있긴 한데 어, 조주 꿀루누였어, 진짜.
어. 조지 클루 너였구나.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 그런 얘기를 하지 마. 기대치를 높이지 마요.
그래, 그래.
아무튼 뭐 이렇게 서류를 통과하면 일 차 카메라 테스트를 하는데요.
아, 네.
기상캐스터 대본을 주고 잠시 연습을 하게 합니다.
음, 음,
그런 다음에 진짜 캐스터처럼 카메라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이 때문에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절대 파란색 의상을 입고 가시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렇네.
어, 그리고 화면을 보다 좀 더 잘 받으시려면 파란색과 대비가 되는, 보색 대비가 되는 그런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크로마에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더 돋보일 수 있겠죠.
음, 음. 오. 음.
원색 계열의 의상을 추천하고요.
네.
가급적 원고 내용을 짧은 시간이지만 외우셔요.
음.
그래서 카메라를 잘 쳐다보면서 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음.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는다든지 그 캐스터의 어떤 실제 모습을 보고 싶은데 시, 그 심사위원들은 근데 너무 위통수만 이렇게 머리만 볼 수 없으니까.
그렇구나. 어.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laughs> 눈 막 깔아.
네. 그리고 여기서 제가 현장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꿀팁을 드린다면 캐스터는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하면서 측면을 보여주잖아요.
응, 응, 응. 그쵸.
그래서 앞면 보세요, 옆면 보세요.
음.
이렇게 측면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앞모습만큼이나 옆모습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음, 그렇구나.
어, 이 점 놓치지 마시고 많이 점검해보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리고 적당한 뽕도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고요.
그래?
<laughs> 어, 이렇게 일 차 카메라를 통과하시면 이 차 더, 음, 니네도 미래야, 이게.
애들이 듣고 있다.
이 차 더 심층 카메라 테스트, 그리고 마지막에는 삼 차 완벽한 카메라 테스트와 함께 심층 면접을 하고 최종 선발이 됩니다.
응? 오. 와, 카메라 테스트 되게 여러 번 하는구나.
네네네. 그러니까 일 차 때는 랜덤으로 딱 들어오는 애들이 있어요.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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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렇게 좀 자기를 어필할 수 있게 많은 사람 중에서 이렇게 건져야 되니까 랜덤 랜덤 하다가 마지막에는 완전 집중적으로 얘의 퀄리티를 보는 거죠.
음, 음,
방송의 실력을.
음. 아, 진짜 꿀팁이다.
네네.
근데 캐스터는 진짜 이뻐야지만 되는 거예요?
사실 이쁘면 좋죠, 뭐.
어, 우리 희경 씨 이쁘잖아.
<laughs> 감사해요, 언니.
어, 이뻐.
사실 미스코리아처럼 <laughs> 언니!
제일 나. 어, 왜?
역시
어, 그럼 팔은 안으로 굽고, 가재는 개편이야.
그럼
초록은 동생이고.
고마워, 언니.
음,
미스코리아처럼 빼어난 미모는 뭐 매일매일 날씨를 전해주는 사람한테 뭐 그만큼의 미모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대미, 대신에 밝고 친근한 이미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 이거 되게 중요해.
음, 그래, 이미지가 좋아야 돼요.
어, 이미지가 좋아야 돼.
음, 그렇죠.
그래야지 사람들이 보지.
왜냐면 매일 나오니까 또 너무 예쁘면 질려. 어, 적당하면 돼.
그럼, 음, 음. 근데 넌 너무 예쁘잖아.
어머, 진짜? 널 질리게 만들겠어. 어쨌든 그리고 방송도 기본이 돼야 됩니다.
음, 음.
저는 사 학년 이 학기 때 딱 아카데미 등록하고 졸업하기 직전에 제가 캐스터가 돼버렸어요.
아, 진짜.
운이 너무 좋았던 거죠.
그러니까.
기본 실력도 없는 애가 운은 더럽게 좋아가지고 돼서 들어가서 고생을 했죠.
음. 음.
잘하려고. 어, 예, 다듬어야 되니까.
<laughs> 그렇지.
근데 요즘은 워낙 워낙에 그 방송에 기본이 돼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환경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그 방송에 대한 기본적인 소양이 갖춰진 사람들을 주로 뽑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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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력자들. 그러니까 작은 데서라도 약간의 경력을 쌓아두시는 게 중요하죠.
음.
음.
그렇구나.
어, 기상캐스터가 되려면 글도 잘 써야 되겠어요.
음, 아무래도 뭐 기사를 매일 쓰니까 도움이 되겠죠.
그치. 기사를 써야 되니까. 음, 음,
그렇다고 선발 과정에서 글쓰기 실력을 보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음,
사실 매일매일 한 편씩 기사를 고심해서 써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일정 수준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아, 이건 진짜 맞아요. 매일매일 쓰면 안 늘 수가 없어.
그죠? 늘어요.
어.
음,
방송 작가도 사실 사람들이 글을 되게 자, 글만 잘 쓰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글 쓰는 일뿐 아니라 섭외도 해야지, 아이템도 찾아야지, 뭐 여러 가지 능력이 요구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그, 나 또 섭외 여왕이잖아.
음, 언니가 이런 거 잘하잖아. 그러니까 복합적인 게 중요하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말씀해 드리는 부분 잘 기억해 두시면 기상캐스터가 되시는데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응? 음,
일단 뭐 표준어를 써야겠죠.
그렇지.
자신의 생각을 또 요령 있게 표현해야 하고요.
음,
예보를 하다 보면 갑작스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마이크가 <laughs> 꺼졌다거나.
네, 돌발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잘 대처할 수 있는 순발력 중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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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보 수집 능력, 분석력, 그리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이 좀 동반되면 더 플러스가 되겠죠.
음, 이게 제이큐 지수가 높아야 돼.
그리고 네네. 그리고 기사를 이큐 말고 어, 제이큐?
제이큐가 뭔지 알아요? 제이큐. 응, 모르는구나.
아이큐, 이큐? 제이큐 뭐야?
제이큐. 어, 잔머리 지수.
아, 오케이.
음, 순발력은, 그래, 순발력은 잔머리거든.
내 제이큐 높다. 그렇지. 그리고 잡지나 이런 스크랩을 많이 해가지고 그 날씨랑 잘 섞어야 돼요.
음, 음,
그래야지 나만의 독특한 독창적인 멘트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요.
음, 음,
네. 아, 뭐, 하여튼 오늘 저기 뭐지? 그 기상캐스터가 꾸민 친구들한테는 아주 꿀팁이네.
음, 음, 맞아요.
어,
학교 다닐 때는 방송반에 들 수 있으면 들어보고, 아니면은 뭐 연극하시는 분들은 연극반도 들어보고, 좀 자신을 상대에게 노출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쌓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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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일이든.
또박또박 말하는 거 잘해야 되잖아요. 어쨌거나 말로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근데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사실 아니거든요.
그렇죠.
어, 어, 내가 제주도에서 자랐잖아요.
아시잖아, 언니도.
<laughs> 억양, 밥 먹언?
음,
제주도는 이렇게 하잖아.
음, 음. 그래도 언니는 감쪽 같아.
자멘? 어. 근데 내가 예전에 라디오 리포터를 좀 했어요.
음, 음.
그거 할 때 정말 이 그 사투리 단어는 고치는데, 왜냐면 쓰는 단어가 다르니까. 근데 이 억양을 고치기 위해서 정말 매일매일 제가 방송한 걸 녹음해서 듣고, 억양 나오면 고치고 또 듣고, 이걸 한 일 년쯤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나아지더라고.
그랬을 것 같아요. 저는 부산이잖아요.
어.
더 했어요, 언니.
그러니까.
그리고 방송 한창 때는 고쳤는데 한참 쉬다가 다시 하니까 웨더살롱 첫 해 보면은 사투리 장렬이야.
어. 음. 진짜? 어, 난 몰랐지.
어.
다시 들어봐야 되겠네.
아, 그래요. 언니 되게 많이 나와요.
어. 음.
그래서 여기, 여기 올 때 엄마랑 절대 통화 안 하고 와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 맞아. 그런 건 중요해.
네네.
어, 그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어.
네.
대학을 갈 때 기상 관련 전공을 꼭 해야 할까?
사실 전공은 상관없습니다.
그렇지.
어,
한희경 씨도 정치외교학과잖아.
그쵸.
그걸 왜 정치 안 하고 일로 왔지?
언니, 화학 전공해놓고 무슨 작가를 하고 계세요? <laughs> 전공은 크게 상관없고요.
음, 음, 음,
오시면은 기상정보 이런 상식은 꾸준히 공부하시고 배울 수도 있습니다. 어, 사실 실제 전공하신 분은 예전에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정민 기상캐스터라고 케이비에스 있었고 오래되셨죠?
음. 아, 거기 대기, 화- 그, 어, 학과 나왔어요?
대기, 천문학과 나오셨고 옛날에 에스비에스 홍소연 씨 한 세 분 정도밖에 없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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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언니 일기예보를 전하는데 서울대 뭐 기상 전문학을 하시는 그 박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설명을 어렵게 하시는 것보다는 쉽게 이해해서 쉽게 전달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아, 응, 음, 음, 음. 아, 그렇죠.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전공은 꼭 상관은 없습니다.
어, 그런 분들은 인터뷰에 모셔야지.
다만 네, 방송은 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음.
음.
그 방송 아카데미의 기상캐스터 과정도 있어요?
네, 이렇게 특화된 기상캐스터 과정이 있는 곳도 있고요.
오, 있구나.
또 이런 데 가면은 예보뿐만이 아니라 카메라 앞에서 직접 실습을 해볼 수도 있고, 어, 기상캐스터 체험을 잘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방송 아카데미의 아나운서 과정 보면은 거기에 몇 차분으로 또 기상캐스터 과정이 또 속, 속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좀 그런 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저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음, 음. 아, 어, 그렇군요.
음.
어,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루트를 통해서 뽑아요? 공채도 있고 특채도 있다던데?
음, 제가 임신을 구 개월까지 했다고 했잖아요.
음.
구 개월까지, <laughs> 아니, 구 개월까지 해가지고 방송을 했다고 했잖아요.
임신을 구 개월까지 했다고? <laughs> 어, 어, 어.
이제 십 개월이 되면 애를 낳으러 가야겠죠.
그렇지.
그러면은 그만큼 결혼이 생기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방송사마다 그런 상황이 틀려요. 프로그램이 증원, 증, 이렇게 만들어진다거나 아니면 사람이 갑자기 일을 그만둔다거나 이런 방송국마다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방송국에 귀를 기울여서 이런 특채가 있다, 공채가 있다, 이런 공고를 잘 확인하셔서 어, 그런데 지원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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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야, 오늘 뭐 기상캐스터가 되는 방법 A부터 G까지.
Z까지, Z까지.
어, 우리 Z라고 하잖아. 나, 나 Z라고 하면 한희경한테 혼날까봐 G라고 했는데.
나 언니 맞춤형으로 Z라고 했는데.
그래. 나는 학교 다닐 때 Z로 배웠거든.
나도.
A부터 Z까지 우리 잘 알아봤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laughs> 아니요?
음. 전화해요? <laughs> 공일공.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성실하게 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자, 그 다음에 픽업북 할까요?
네, 해주세요.
음. 어, 오늘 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꿈을, 꿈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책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음? 진짜 언니 잘 갖다 붙인다. 네.
그러니까 아유, 방송작가 십오 년 하면 뭐든지 엮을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정말 엮어야 돼.
네네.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꿈 전도사죠. 김수영 씨. 네, 김수영 씨의 꿈을 이루는 마법 카페 소개해드릴게요.
어, 네. 어른용 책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 김수영 씨가 쓴 첫 번째 자기개발 동화책인데요. 김수영 씨 아시죠?
동화책.
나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 골든벨 소녀 몰라? 골든벨 소녀?
아, 진짜?
어,
아, 그 방황했다가 뭐 마음 잡고 이, 아,
그래. 멈, 어, 멈추지 마. 다시 꿈부터 써봐. 예, 작가잖아요.
어, 그렇구나.
음, 불우한 청소년기 시절 이제 반항과 가출을 일삼은 문제아였지만 꿈이 생기자 열심히 공부해서 아주 그 사람들이 좀 비웃었대요.
어, 어, 맞아. 음,
공부하겠다고 했을 때 그걸 이겨내고 독학으로 어, 연세대에 진학을 했어. 그리고 대학 졸업 후에 세계 최고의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에 입사.
음.
했는데 암 진단을 받았어요.
어, 아, 그래요?
음, 그래가지고 그 암 진단 받은 다음에 죽기 전에 내가 이것만은 해보고 싶다라고 써내려간 꿈 리스트를 쓰고 그 꿈 리스트의 대부분을 지금 이뤘다고 하고요. 지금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최근에 그 첫 아기 낳았어요.
대단하네. 음, 음.
음.
오,
어, 이 꿈을 이루는 마법 카페는 그 아이들을 위한 동화 형식으로 쓰여져 있고 김수영 씨 본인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어, 또 쓰, 썼습니다. 어, 그러니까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열심히 하면 그 꿈을 이뤄나갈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네네. 음,
어, 작가 본인이 열두 살의 김수영 어린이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이야기를 썼다 그래요.
와,
네, 실제 그 본인의 경험담을 썼다고 하니까 얼마나 재밌겠어요? 제가 나오자마자 우리 큰아이한테 읽어보라고 했죠.
음,
그래도 우리 큰아이가 읽더니 그 버킷리스트를 쓰더라고, 자기도.
음. 오, 그렇구나. 요즘 아이들이 뭐 꿈이 뭐야 이러면은 건물주요, 공무원요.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약간 영혼 없이 대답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 걱정이에요.
어.
좀, 어, 이런 책 한 권 권해주면서 조금 동기부여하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네.
아, 진짜 웨더살롱 어른부터 아이까지 정말 언니 픽업 좋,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 이렇게 좋아해 주시면 저도 감사하고요.
네.
아주 기쁘게 준비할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또 피드백도 주시고 어, 이런 종류가 궁금한데 어떤 책 읽어요 남겨주시면 제가 또 맞춤으로 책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한희경 김작가의 웨더살롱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제발!